자, 삼 번. 이거 단순 그냥 연산 문제입니다. 연립방정식처럼 생각하면 돼. 지금 한 행렬을 없애기 위해서 개수를 맞추면 어디를 맞출까? 여기를 두 배를 해봅시다. 그럼 이 에이 마이너스 사 비가 돼. 그럼 여기도 두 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, 십이, 사, 마이너스 십사가 되는 걸 알 수 있어. 그래서 여기서 여기를 빼면요. 자, A 행렬은 없어지고 여기는 오 비가 돼. 자, 이거 뺐으니까 십이 됐고요. 칠에서 십이를 뺐으니까 마이너스 오고, 사에서 사를 뺐으니까 영이고요. 육에서 마이너스 십사를 뺐으니까 이십이 됩니다. 그래서 B는 오로 나눠주기 때문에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사가 되는 걸 알 수 있어. 자, 구했죠? 자, 이 구한 값을 여기서 대입해주면 돼. 그럼 A는 우선 마이너스 일, 육, 이, 얘에서 얘가 넘어가면 플러스 이 비니까 이, B도 그냥 씁시다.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사 이렇게 돼. 자, 그럼 마이너스를 했다가 사를 더한 거기 때문에 삼이 되고요. 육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더한 거기 때문에 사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에다가 영이니까 이가 되고, 이거 마이너스 칠에다가 팔을 더했기 때문에 일이 됩니다. 그래서 A, B를 다 구했어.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얘를 빼라는 거야. A에서 B를 빼라는 건요. 삼, 사, 이, 일에서 이, 마이너스 영 요걸 빼라는 거니까 일이 됐고 오가 됐고 이가 됐고 마이너스 삼이 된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하면 오라는 걸 알 수 있어.